자, 그러면 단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工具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거 같은 경우는 뭐 한자 그대로 읽으면 되겠죠. 工具, 공구가 되겠죠. 공구. 뭐 어떤 수리를 하든지 뭘 만들든지 거기에 필요한 도구를 공구라고 하죠. 그래서 工具라는 공구. 그리고 扒라는 단어가 나와요. 扒. 앞에 손수변이 붙어 있죠. 뭔가 손과 관련돼 있는 단어가 되는 겁니다. 이 扒라는 단어는 좀 잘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가 많지가 않습니다. 이건 이제 동사로 뭔가를 파내다, 파내다, 그리고 뜯어내다. 뭔가 붙어있는, 어딘가에 이제 붙어있는 것들을 이제 손으로 쥐고 잡아 당겨서 이제 뜯어내는 그런 동작을 이제 扒라고 해요. 이 扒 같은 경우는 좀 잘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조건 손으로 뜯어내는 겁니다. 어떤 기계로 뜯어내는 거는 扒라고 잘 하진 않아요. 손으로 뜯어내는 걸 扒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泡. 이 泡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이 단어도 동사예요. 이 단어도 평상시에 그렇게 쓸 일이 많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기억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어떤 의미냐면 泡 하면 이제 물에 담아 놓는 걸 얘기를 해요. 동사고 물에 담가두다. 물에 담가두다. 왜 우리가 요새는 뭐 워낙 세탁기들이 잘 좋게 나와서 굳이 옷을 불리지 않아도 뭐 상관이 없겠지만 옛날 같은 경우는 이제 옷을 물에다가 좀 담가 놨다가 좀 불린 상태라고 하나요? 그걸? 그 상태에서 이제 빨래를 세탁을 하거나 하는 경우가 많았죠. 그리고 뭐 요즘 뭐 많이 사용을 할 경우에는 뭐 요리 같은 경우 뭐 이제 말린 뭐 재료라든지 그런 것들은 이제 가끔씩 물에 불려서 사용을 하기도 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泡라고 해요. 어떤 물건이나 어떤 뭐 생명체라고 하기 좀 그렇고 어떤 식재료 같은 것들이 이제 물에 담가두는 걸 泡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단어 같은 경우도 이제 잘 봐두시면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泡, 물에 담가두다 라는 단어. 자, 이렇게 단어는 이렇게 보도록 하고, 자, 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他看了看车. 자, 그가 看了看 봤죠? 살짝 본 거예요. 무엇을? 자전거를. 그래서 그는 자전거를 보고 拿起工具 공구를 拿 들었단 얘기죠. 들어 올린 거예요. 拿起. 결국엔 들었단 얘기죠. 공구를 들고 혹은 뭐 집어 把车胎扒开. 자, 车胎 타이어였죠. 바퀴를 扒开 뜯어냈다 그런 얘기예요. 바퀴를 뜯어냈다 라는 의미가 되죠. 여기서 이제 开라는 뜻은 이제 원래 开라는 단어가 이제 열다란 뜻이 있죠. 그리고 이 开가 뒤에 이제 扒의 이 동사의 이제 보조의 의미로 들어갔는데 이건 이제 약간 뭔가에 어딘가 장착돼 있는 거 혹은 뭐 붙어 있는 것들을 떼낼 때 이 开라는 동사가 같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扒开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뜯어냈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把车胎扒开. 자, 바퀴를 뜯어내고 说 말했다. 可能是车胎破了.可能 아마도란 뜻이었죠. 그래서 아마 바퀴가 破了. 破 이게 원래 찢어지다라는 뜻이 있어요. 원래 파괴되다, 뭐 파열되다, 뭐 찢어지다, 뭐 그런 의미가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바퀴니까 고무죠. 그래서 찢어지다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마 바퀴가 찢어졌을 겁니다. 바퀴가 찢어진 것 같다라고 이제 자기가 이제 예상을 하는 거죠. 그 모든 추측 예상을 뜻하는 단어는 可能, 아마. 이 可能이라는 단어가 이 문장에서는 좀 핵심이 될 수가 있겠죠. 문장을 이제 뜯어봤을 때. 그래서 아마 바퀴가 찢어졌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더니 打了气就把车胎泡在一盆水里. 자, 打了气 공기를 넣었죠. 打气 공기를 집어넣는 걸 打气라고 해요. 그래서 바람을 넣고 바람을 넣고 혹은 뭐 공기를 넣고 把车胎 이 바퀴를 泡在一盆水里. 여기서 이盆은 양사죠. 이 한 바가지를 이제 盆이라고 센다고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퀴를 이제 물 안에 담근 거예요. 물 안에 담근 후 仔细的检查起来. 자세하게, 仔细 하면 자세하게 라는 뜻이에요. 자세하게. 그래서 자세하게 检查起来 검사하기 시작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문장에서 이제 바퀴에 이제 공기를 집어넣은 다음에 이제 물 안에 담가두는 걸 이제 보통 요런 것들은 이제 자전거 바퀴나 아니면은 뭐 어떤 고무, 뭐 풍선 같은, 뭐 풍선 같은 경우는 뭐 눈에 딱 보이겠죠. 뭐가 찢어져 있으면. 하지만 이제 바퀴 같은 경우는 미세한 구멍이 뚫려 있으면 이제 그걸 찾기가 힘드니까 이런 식으로 바람을 먼저 넣은 다음에 물에 넣어서 바람이 어디서 새는지를 이제 알아보는 약간 좀 오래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물론 자동차 바퀴는 이렇게 할 수가 없지만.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오늘 나온 내용 한번 쭉 봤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더 훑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는 자전거를 보고 공구를 집어서 把车胎扒开 그 바퀴를 뜯어내고 이제 말을 하죠. 可能是车胎破了. 아마 바퀴가 찢어졌을 겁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더니 이제 打了气 바람을 넣고 把车胎泡在一盆水里 그 바퀴를 물 안에 담근 뒤 仔细的检查起来 자세하게 검사하기 시작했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나온 내용 이렇게 한번 쭉 봤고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자전거를 보고 공구를 집어 바퀴를 뜯어내고 말했다. 아마 바퀴가 찢어졌을 겁니다.
他看了看车，拿起工具，把车胎扒开，说：“可能是车胎破了。”他看了看车，拿起工具，把车胎扒开，说：“可能是车胎破了。” 바람을 넣고 바퀴를 물 안에 담근 후 자세하게 검사하기 시작했다. 打了气，就把车胎泡在一盆水里，仔细地检查起来。打了气，就把车胎泡在一盆水里，仔细地检查起来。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